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중해 보물 올리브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올리브, 그냥 샐러드에 몇 알 얹어 먹는 흔한 존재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야기에 주목해주세요. 알고 보면 엄청난 효능을 가진 건강지킴이거든요. 먼저 올리브는 종류가 진짜 다양해요. 만자니아, 칼라마타, 카스텔베트라노. 이름도 어렵죠? 맛도 다 달라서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녹색 올리브는 좀 더 신선하고 톡 쏘는 맛이 있고 검은색 올리브는 부드럽고 풍부한 맛을 자랑하죠. 자, 그럼 올리브가 왜 그렇게 몸에 좋을까요? 핵심은 바로 올레인산이라는 성분 때문이에요. 이 올레인산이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해서 혈액순환에 아주 좋다고 해요. 탄수화물은 적고 섬유질은 풍부해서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주고요. 항산화 성분도 듬뿍 들어있어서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이라는 사실. 폴리페놀이라는 성분 덕분에 세포 손상도 막아주고 염증도 예방해준대요. 뼈 건강에 좋은 칼슘도 풍부하고 포만감도 높여줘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니 정말 팔방미인이죠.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좋다고 하니 이건 뭐 거의 심장을 위한 보험 수준인데요. 올레산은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도 막아줘서 골다공증 예방에도 good. 올리브는 어떻게 먹어야 맛있을까요? 그냥 먹어도 좋지만 샐러드, 파스타, 피자, 샌드위치에 토핑으로 올려 먹으면 풍미가 확 살아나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아침 공복에 한 스푼씩 먹거나 샐러드에 뿌려 먹으면 건강에 더 좋겠죠? 볶음 요리나 구이 요리에 활용해도 아주 맛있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올리브는 짭짤한 맛 때문에 나트륨 함량이 높을 수 있으니 나트륨 섭취를 줄여야 하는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해요. 그리고 칼로리도 꽤 나가기 때문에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한 번에 서너 알 정도가 적당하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올리브 오일 고르는 팁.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고르는 게 가장 중요해요. 백 퍼센트 압착유인지 확인하고 어둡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거 잊지 마세요. 열과 빛, 공기에 노출되면 산화될 수 있으니 꼭 뚜껑을 잘 닫아서 보관해야 합니다. 자, 오늘은 올리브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제 올리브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건강을 위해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